<laughs> 왜 기분이 좋을까? 왜 좋을까? <laughs> 오늘 너무 기운이 없는 거야. 어? 그래가지고 어떡하겠어. 왜 기운이 없겠어. 고기를 못 먹어서 그렇지. 그래서 고기도 먹고 싶고 회도 먹고 싶고 어떻게 했겠어. 응? 다 샀지. 치맛살인가? 그거랑 버섯도 샀어. 뭐 백만송이 무슨 버섯인데 이름 까먹었어. 까먹었어. 그 다음에 내가 늘 좋아하는, 바빠가지고 초밥 먹으러 갈 시간 없고 회 한 사람 얼마 안 돼 이거. 얇게 팔잖아. 그래가지고 두 가지를 다 먹기로 했어. 그리고 이렇게 먹고 <laughs> 마무리 바나나 한 개 먹을 거고, 그 다음에 시나노 골드 사과. 이게 사과가 속이 좀 노리끼리한 색깔인데 얘가 또 아삭아삭하니 또 내가 좋아하는 땅콩 버터 찍어 먹으면 또 끝나지. 한번 먹어볼까? 요거는 참기름 기름장에. 녹아 녹아. 말해 뭐해, 버섯 끝내주지. 야, 어떻게 고기가 녹아? 응? 와, 진짜. 와, 말해 뭐해. 밥은 먹었어? 양손 이거지. 먹고 살자고 하는 거다. 먹고 싶으면 다 먹어야 된다. 옛날에 못했어. 어? 다 아들내미 챙기고 남편 챙기고 부모 챙기고. 근데 야, 내가 잘 먹어야 돼. 내가 건강해야 돼. 어? 다 필요 없어. 알겠냐? 내가 건강해야 주변도 챙기고. 응? 알지? 광어 뱃살. 이건 쫄깃쫄깃해. 고소하고 아삭아삭해. 그거 알아? 우리가 음식 내가 좋아하는 거, 먹고 싶은 거, 응? 맛있는 거 그런 거 먹잖아. 특히 그게 막 달고 짜고 맵고 이런 거면 몸에 좋아 안 좋아? 그 다음에 색깔, 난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하거든? 초록색. 근데 핑크색을 안 좋아해. 근데 재밌는 게 핑크색이 잘 받아. 핑크색을 안 좋아하는데. 그래서 안 좋아하지만 그 색 옷을 입어. 또 음식. 내가 먹고 싶은 거 단 거 짠 거 먹잖아. 응. 먹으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하지. 근데 어떻게 몸에 안 좋잖아. 마찬가지다. 사람 나한테 옳은 소리 바른 소리하고 강한 소리하고 채찍질하는 사람 싫잖아. 좋은 말, 아첨되는 말, 너 좋아 괜찮아 네가 최고야 라고 하는 말만 해주는 사람만 좋잖아. 근데 나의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. 그런 것 같아. 지금 당장 즐겁고 행복하지만 그게 전부인가. 그래서 내 롤모델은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너무 괜찮은 이런 사람보다 때로는 정말 강한 사람이지. 그런 사람이 나를 성장시켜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런 사람을 롤모델 삼을 필요도 있다는 거. 좋은 사람보다 강하고 나쁜 사람을 많이 만났어가지고 그래서 성장했거든. 뭐 나도 좋은 사람은 아니고. <laughs> 맛있다. 나보고 그걸 어떻게 다 먹냐고 하는데 안 돼. 그러면 이게 남의 종류의 살은 잘 먹는 것 같아. 밀가루 많이 못 먹어. 피자 두 조각밖에 못 먹어. 물론 치킨은 한 마리 먹지. 근데 버섯과 소고기의 조합이 이랬어. 야, 좋네. 퇴근하면서 입맛 없어가지고 안 먹을까? 그랬냐? 개미치 콧구멍 같은 소리다. 안 먹긴. 오늘 좀 늦어가지고 얼른 먹고 나와서 <clears throat> 운동해야 돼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나이 살 쪄가지고 맨날 먹고 돈이 이거 되겠나? 운동해야지 사람이. 그치? 응. 밥 먹고 뛰면 위 늘어나니까 빡시게 걷자, 알지? 그 다음에 밥심이야, 밥심. 꼭 그냥 챙겨 먹어. 알겠나? 응. 알겠지? 응. 응. 그거 알아? 바퀴벌레가 춤과 위험한 순간에 아이큐가 300이래. 평상시에 그랬으면 지구를 정복했을 거래. 나도 위급한 상황에 혹시 아이큐가 300 아닐까? 아, 찡그리지 말자. 찡그리면 주름진다. <laughs> 안녕.